딴, 딴. 이제 이걸 위한 다 질문이었어. 딴, 딴, 갑시다. 딴, 딴. 이것만 잘하면 돼. 2100점? 딴, 딴, 갑시다. 짠! 네. 루법이나 잘해볼게요. 몰라? 뭐 나왔어? 뭐 나왔어? 나 못 봤는데? 한자. 어? 아, 파랑이요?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? 캐티 나이. 파라까지. 대리 엄청 많이 맡기셨는데. 미안합니다. 그렇게 많이 뽑았는데도 육성을 하나밖에 못 지었네요. 아휴, 죄송합니다. 맥더모트님. 맥더모트님 또 10개 감사해요. 예전에 LK 만나서 졌던 것 같은데, 우리? 네.